안녕하세요, 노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노대표의 TV는 노대표의 명품 중개사 코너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사항을 하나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공인중개사 분들이라면 이걸 반드시 아셔야 되는데 조금 제가 경험해 본 바로는 많이 헷갈려 하시고 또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사실 근데 그렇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피해는 많은 임차인들이 받게 되거든요. 물론 또 임대인분의 피해가 될 수도 있겠지만요. 자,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은 반드시 짚고 넘어가는 게 좋겠습니다. 자, follow me! 오늘의 질문은 이겁니다. 묵시적 갱신 중에 계약 해지할 때 중개보수는 그럼 누가 지급하는 겁니까? 실제로 제가 실무에서 경험을 해보면 중구난방이에요. 묵시적 갱신이 됐는데도 임대인이 내거나 또 임차인이 내거나 난립니다. 또 어떤 분들은 해석을 잘못해서 무조건 네가 내야 된다, 네가 내야 된다 이런 식으로 강요를 하시고, 또 잘 모르시니까 당연히 그러면 그런가 보다 하고 중개보수를 내게 되는데, 사실은 그럼 누가 내야 되는지 명확하게 알고 넘어가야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하나 설명드려 볼게요. 2016년에 1년 계약을 해가지고 지금 계속 묵시적 갱신 중인 거예요. 근데 이제 이전을 해야 돼서 임대인에게 나가겠다고 통보를 했습니다. 그러면 묵시적 갱신이니까 3개월 뒤에는 임대차가 종료가 됩니다. 자, 보통은 이렇게 되면은 이 기존의 임차인은 이 3개월 뒤에 그냥 보증금을 반환받고 다른 곳으로 이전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새 임차인, 이제 앞으로 들어올 새 임차인과 임대인이 협의를 해가지고 기존의 임차인이 조금 더 3개월보다 앞에서 나가기로 한 거예요. 서로 협의가 돼서 말이죠. 근데 임대인이 3개월보다 먼저 앞에 나가니까 중개보수를 전 임차인에게 납부를 하라고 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기존의 임차인은 중개보수를 납부할 필요가 없는 거죠. 어차피 3개월 뒤에는 아무 의무 없이 보증금 반환받아서 이전하셔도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둘의 협의에 의해서 조금 더 빨리 이전을 하게 되는 것인데, 그렇다고 해서 임대인이 기존의 임차인에게 당신이 중개보수를 내야 된다고 하는 거는 전혀 타당하지 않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이 묵시적 갱신이 됐을 때 중개보수는 누가 납부하나요? 하고. 기본은 사실은 이 임대차 계약은 임대인과 새 임차인, 계약 당사자들이 납부하는 것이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임차인이 있다 하더라도 이 임차인이 나가겠다는 통보를 했을 시에는 실제적으로는 임대인과 새 임차인이 납부를 하는 겁니다. 하지만 기존엔 계약 기간이라는 그 기간 때문에 기존에 있는 임차인이 납부를 하는 경우가 많이 생긴 거죠. 그래서 묵시적 갱신이 아닌 계약 기간 내에 있었다면은 기존의 임차인이 계약 기간 내에 어쩔 수 없이 계약을 해지하는 경우에는 기존 임차인이 중개보수를 납부해야 되는 경우가 많는데, 이렇게 묵시적 갱신이 돼서 통보하고 3개월 뒤에 이전할 수 있는 경우에는 임대인이 중개보수를 납부하는 것이 맞습니다. 비록 묵시적 갱신 중 임차인의 사정으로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더라도 임대인으로서는 묵시적 갱신이 되지 않았을 때 중개보수를 지급했어야 되기 때문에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은 임대인에게 손해가 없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중개보수는 계약 당사자인 임대인과 새 임차인이 납부하는 것이 맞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이해되셨죠? 공인중개사분들 절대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또 기존 임차인한테 중개보수 내야 된다고 전화하셔가지고 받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오늘 노대표TV는 묵시적 갱신 중에 중개보수는 누가 납부해야 되나요? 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